코리아 언제 와요?
One month, 한 달. 한 달 뒤에 가요. 에헤헤.
타일랜드 타오
한국은 지금 추워요. 감사합니다. 네, 네, 바이바이. 가보자. 으아. 날씨는 죽이는구만. 날씨는 죽이는데 너무 덥다. 어제 묵었던 숙소가 아고다나 부킹닷컴이나 이런 데에는 나오지도 않는 숙소고, 그래서 구글로 이렇게 검색해서 간 곳인데 하루 비용은 500바트 들었고요. 시설이 너무 좋아서 처음에 진짜 깜짝 놀랐어. 아마 좀 지어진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그 직원분들도 너무 친절하시고 오늘도 나올 때 같이 사진 찍자고 그래서 사진도 같이 찍고 왔는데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이런 숙소나 들렸던 장소들에 대한 정보는 제가 정보글에 적어 놓을 텐데, 그리고 여기까지 한국 사람이 와서 묵을 일이 있을까요? 멋있구만. 너무 평화롭고 좋은 동네다. 그쵸? Hello. 으아, 으아. 와, 사진 좀 찍어야겠는데 여기는. 오. 와, 이게 얼마 만에 내리막길이지? 와, 마을이 나왔습니다. 이쪽에 어제 알아봐둔 식당이 있어서 아, 드디어 밥 먹을 수 있구나. 일어나자마자 밥도 안 먹고 갈라니까 너무 힘들었는데 그래도 어찌저찌 왔네요. 아, 문 닫았나 봐. 여긴데. 아, 2시에 열어? 아이고. Hungry, hungry. 아, noodle. Rice?
Right? No, no.
아, rice no. Only noodle.
Yes.
아, 오케이, 오케이.
You from Korea? You from Korea?
Korea, Korea. Yes.
Oh, what's your name?
My name is Han.
Kang.
Han, yes. What's your name?
Oh, my name is Sen. Nice to meet you.
Ah, nice to meet you too. <laughs>
What do you want to eat? We have pork and meat. Just
Pork meat, pork or meat? Pork too.
okay. ก๋วยเตี๋ยวหมูอ่ะให้เขาสองถ้วย
안녕.
นั่งเลย พูดสื่อภาษาไม่เข้าใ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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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한국.
You look so handsome.
아, yeah, thank you. You too. You handsome. <laughs>
How long have you been here in Thailand?
Maybe one month.
One month.
Yes, we going to Chiang Mai.
Chiang Mai.
Yes. 얘 나랑 벌써 친해졌다. 또 만져달라고 막 오네. 올라와, 올라와. 그렇지. 너 한국어 할 줄 아니? 올라와 하니까 바로 올라오네. 맛있어. 나 갈라 하니까 또 오네. 와봐. 만져달라고 주차 딱 하네.
เออ40แต่ คนละ ถ้วย ถ้วยละ 40เออถ้วยละ 40
My treat, my treat. I'm treating you this meal.
ถ้วยละ40
아, sorry?
Hope you enjoy my country. I will pay for you. You for free.
와, 아니, 너무 고마운데?
Okay. Hope you enjoy my country. You are YouTuber or streamer, right?
Yeah. Yes, yes, right.
Okay.
ขอบคุณครับ 감사합니다.
Actually, I'm big fan of New Jeans or Twice. Or actually I'm big fan.
아, really? 아, you like K-pop, right?
Yes.
아, 근데 너무 고마운데, 이거.
For free, for free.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If you have a chance, come Korea, okay?
Someday, someday I will go to your country.
Someday, yes. Okay. Bye bye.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ะ. <laughs> 음료수라도 한 잔씩 사드려야겠어. 이러고 또 그냥 갈 순 없지, 한국인이. <laughs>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laughs> 바이바이. <laughs> 이렇게 여행을 하다 보면 이런 예기치 못한 곳에서 만나는 저런 좋은 사람들이 진짜 이 여행에 대한 여운을 많이 남게 하는 것 같아요. 이유가 너무 멋있지 않나요? 자기의 나라와 자기의 마을을 방문해줘서 소개해줘서 너무 고맙다고. 아, 진짜 참 와닿네. 나도 나중에 한국에서 우리 동네에서 어디 식당 갔다가 나 같은 외국인 발견하면은 진짜 바로 계산해줘야겠다. 너무 멋진 청년이네. 여기까지 식당까지 오기는 너무 힘들었었는데 아침부터 바로 자전거 타느라 그래도 이렇게 좋은 에너지 또 받고 다시 힘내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태국 사람들 진짜 최고다 최고. 와, 여긴 진짜 풍경이 말이 안 되는데? 너무 멋있는데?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어. 사와디카. <laughs> 와, 이게 이 카메라에 얼마나 담길지 모르겠네. 아, 이거 진짜 눈으로 보는 거는 절대 못 따라간다. 근데 아, 날씨는 진짜 더워서 힘든데 이 풍경은 말도 안 된다. 와, 너무 이국적이다. 한국에서는 절대 볼 수 없는 이 풍경. 소 있다, 소. 저기 물소 엄청 많아. 우와, 와, 스테이크 먹고 싶다. 이 강이 난강인 것 같아, 난강. 와, 여기는 원래 도로였는데 이렇게 풀이 다 자랐어. 물이 여기까지 넘쳤었나? 잠깐만, 저거 좀 이상하게 생겼는데? 이게 사당 같은데, 이거 너무, 여기는 어떤, 저기는 일반적인 그런 불교 그런 거를 하는 데는 아닌 것 같은데? 태국에도 무당이 있다 그랬는데 그런 무당들이 좀 의식을 치르는 곳인가? 아, 또 이런 길로 다니니까 저런 특이한 것도 보네. 근데 좀 저거 좀 소름 끼치게 생겼어. 무서워. 그치? 아니, 난 그냥 불교 그냥 이런 조그맣게 해놓은 건 줄 알았는데, 근데 부처님이 안 계시고 어떤 마네킹이 이렇게 있어. 좀 무섭긴 하네. 우와, 여기 사진 한번 찍고 가야겠다. 기차. 야, 너무 멋있는 거 아니냐 이거? 저기 쭉, 여기도 쭉. 이쪽이 방콕이고 이쪽이 치앙마이 방향이겠지? 오늘 진짜 볼 게 한가득이네. 자, 이제 우리는 이거 따라서 무한 직진이다. 어어어, 우와. 아,
일단 좀 안전한 곳으로 가자.
요 크랙에 바퀴 걸려서 넘어졌어요 지금. 아, 몸은 그렇게 안 다쳤는데 요 노트북이 좀 걱정이네. 이렇게 바퀴가 이렇게 끼면서, 와, 여기가 완전 크랙이네. 오, 요, 완전 크랙이야, 크랙. 크랙. 카메라 들고 까불다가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오오오, 나 뒷바퀴 터졌어?
아유, 터졌다.
터졌지? 아, 터졌지?
터졌어.
아이고, 너 한 번 나 한 번 아주 난리를 치는구나. 얼마나 남았어?
한 10km 남은 것 같은데?
아우, 아파. 10km 남았네? 걸어서 2시간? 하... 먼저 가. 걸어갈게.
어? 다리 괜찮아. 나 그래도 낙법을 잘 쳤어. 아, 낙법은 잘 치긴 했는데, 아, 이 사타구니 더럽게 아프네. 아, 다행이다, 안 다쳐서. 이게 그냥 풀이 난 게 아니라 완전 그냥 바퀴 하나 들어갈 정도의 크랙이야. 이게 자전거가 바퀴가 엄청 얇아서 여기 크랙 속에 이렇게 들어가네요, 바퀴가. 아, 그래도 큰일 날 뻔했는데 이 정도면 싸게 다치긴 했는데, 아니지, 노트북을 봐야지. 노트북이 심하게 다쳤으면은 걱정이네요. 그래, 얘들아, 나도 힘들어. 힘내렴. Help me, help me, help me, cop. 나도 캅. <laughs> 괜찮아. 띵띵띵띵띵 띵띵띵띵띵. 괜찮아. 띵띵띵띵띵.
치는 데가 없어. 오토바이밖에 없고 이거나 마셔.
괜찮아. 잘 될 거야. 눈부신 미래가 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ยางนอกไม่ดีนะครับ แต่ก็
아, 다행이다. 내부 타이어만 교체하면 된다고 하시네. 아, 다행이다. 갈 수 있겠다. 휴, 살았다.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우와, 간다, 간다. 그래, 이게 영원한 위기는 없어. 다 언젠가는 끝나게 마련이야. 그래서 항상 이 희망을 갖고 살면 돼. 아, 좋구만. 잘 나가네. 휴. 아, 원래는 아까 넘어지기 전에 오늘 영상 끝내려고 했는데 이게 또 이런 일이 터져버렸네요. 어쨌든 이렇게 잘 해결을 하고 핏사눌록에 있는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남은 거리 안전하게 핏사눌록까지 가겠습니다. 안녕.
Take my mind and run with you. You shine so bright in your blue suede shoes. I don't got no real estate and nobody knows my name.